Not wrong and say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크레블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크레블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율주행 플랫폼을 통해서 실질적인 농기계 자율화를 시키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이런 그 autonomous driving 자동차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나요? 네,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포도밭에서 자동으로 농약을 살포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실내 주행과 실외 주행 가리지 않고 이렇게 농기계 핸들이 없거나 핸들이 있는 타입 양쪽 다 활용 가능하게 만든 자율주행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주로 사용되는 거는 이제 농약을 뿌리는 용도로 사용된다는 말씀이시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농기계 제조사와 함께 작업한 부분이. S.S 기라는 농약을 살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형태가 됐었고 네. 실제적으로 기존의 농기계에 핸들 교체형으로 기존의 농기계를 자유주행화 시킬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Uh, so this autonomous driving machine that is being used for uh, pesticides uh, applying inside the farming and farming lands uh, can be connected to other equipments and devices that are being used within the farmlands. And as you can see over here, 이쪽에는 혹시 데이터 연결도 같이 네, 되는 걸까요? 네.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제이 자율주행 솔루션과 텔레메틱스 플랫폼서로 연결되어서 원격으로 차량이 문제가 있을 때 실시간으로 점검을 할수 있고 클릭하고 상세 페이지로 들어간다면 이 차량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들도 현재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So this can be uh, controlled remotely and it also got the alarming system if there is any error happening the operator can come and check whether the system is functioning well and this is really nice. 어 다른 기능으로도 혹시 추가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들은 보도동작에 사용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것들은 사람이 개입되지 않아서 완전 자, 자동 주행을 실시할 수 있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포도의 생육 상태를 분석하거나 빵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제공하려는 계획들을 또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o uh, with all the cameras and sensors they've got, you can uh, the farmer can check uh, the quality and the uh, the uh, condition of the yield and the crop, and they also can uh, Do the hygiene control and also g uh, really nice. 어, 한국에서 어떻게 어느 정도 사용되고 있는 걸까요? 어, 현재 이 장비는 올해 처음 공개가 되어서 내년부터 판매될 계획들을 가지고 있고요. 기존 농기계 제조사들과 함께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일반 농민들에게 기존 농기계를 자율화시킬 수 있는 키트를 출시할 예정이고, 연간 한 500대에서 1000대 정도를 꾸준히 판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Yeah, that's really good. So this specific device over here was launched t h i s year like the beginning of this year and they're going to launch it more and more and for overseas uh, partnerships as well as local partnership. That's really amazing. 저희 어 아프리카 엑시비션에 참가해서 소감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되게 생각보다 자율주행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셔서 실질적으로 모든 나라가 똑같 농업에 가지는 어려움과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해소할 수 있는 저희 의기술들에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매우 감사하고, 이런 부분을 조금 더 혁신을 많이 가져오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Very good. Thank you so much for your effort and great work. Thank you. So this was Cravel.